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는 한국 시리즈 사상 손꼽히는 9회 초의 기적입니다. 한화 팬들이 눈앞에서 무너진 그날, LG는 마지막 한 이닝에서 역사를 썼습니다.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2025 한국 시리즈 4차전. 시리즈 스코어는 2대1, LG가 이기면 우승까지 단 1승이 남는 상황. 홈팬들의 열기로 가득 찬 대전, 분위기는 초반부터 뜨거웠습니다. 경기 초반, 흐름은 완전히 한화 쪽이었습니다. 한화의 에이스, 라이언 와이스가 154km 강속구와 스위퍼로 LG 타선을 요리했습니다. 그의 피칭은 완벽했고 관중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했습니다. 3회까지 이어진 팽팽한 투수전. 치리노스와 와이스 모두 실점 없이 경기를 이끌며 숨막히는 긴장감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균형은 4회 말 한화의 공격에서 깨졌습니다. 선두타자 노시환이 높은 공을 정확히 밀어쳐 우익수 옆으로 떨어지는 2루타를 만들어냅니다. 무사 2루, 이어 채은성이 번트를 시도하다 손등을 맞으며 출루. 무사 1, 2루, 황영묵의 희생번트로 1, 4, 2, 3루. 그리고 하주석의 내야 땅볼 타점. 한화가 먼저 1점을 뽑아냈습니다. 대전의 함성은 폭발했고 와이스는 더욱 집중했습니다. 그 후에도 와이스의 피칭은 완벽했습니다. LG 타선은 좀처럼 공략할 틈을 찾지 못했고 한화의 수비는 환상적인 병살 플레이로 LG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7회 초 LG가 반격을 시도했지만 한화는 또 한 번 병살로 위기를 넘겼습니다. 와이스는 109가 넘었는데도 150km가 넘는 강속구를 던지며 포효했습니다. 그의 투혼에 팬들은 기립 박수를 보냈습니다. 7회 말 LG는 부진했던 장현식을 마운드에 올렸고 한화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문현빈의 정확한 타격으로 2, 3루 주자가 모두 홈을 밟으며 3대0. 한화가 점수차를 벌리며 승기를 잡는 듯했습니다. 8회 초 여전히 와이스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그는 박해민과 홍창기를 연속 삼진으로 잡으며 완벽하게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신민재의 2루타로 LG가 기회를 만들었고 김범수가 올라오자 김현수가 초구를 노려쳐 적시타를 만들었습니다. LG가 1점을 따라붙으며 3대1. 그래도 분위기는 여전히 한화 쪽이었죠. 8회 말 한화는 최재훈의 적시타로 다시 1점을 추가했습니다. 4대1. 이제 팬들은 끝났다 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이 아닙니다. 9회 초 마무리 김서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전날 세이브를 올린 믿음의 마무리. 그러나 이날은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첫 타자 오지환에게 볼넷, 그리고 타석에 선 박동원, 투볼 원 스트라이크, 김서현의 빠른 공이 들어왔고 박동원의 방망이가 그대로 돌아갔습니다. 타구는 높이 떠올라 중견수 뒤 펜스를 넘어갔습니다. 2점 홈런, 순식간에 4대3, 단 1점 차. 대전의 함성이 멈췄습니다. 한화 벤치는 흔들렸지만 김서현은 교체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박해민에게 볼넷을 허용하자 그제야 박상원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LG 쪽이었습니다. 홍창기의 우전 안타, 신민재의 땅볼로 2-4, 3루. 그리고 운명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김현수, 한국 시리즈 타율 0.417위 베테랑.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박상원의 직구가 들어왔고 김현수의 방망이가 돌았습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강력한 타구, 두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오며 LG가 5대4 전세 역전. 그 순간 LG 더그아웃이 터졌습니다. 모든 선수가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됐어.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문보경의 2루타, 오스틴의 적시타까지. LG가 9회 초에만 6득점, 스코어는 7대4. 한화 팬들은 침묵했고 와이스는 더그아웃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믿었던 불펜이 무너지고 완벽했던 경기 운영이 한순간에 뒤집혔습니다. 야구의 무서움, 그리고 잔혹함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9회 말, LG는 마무리 유영찬을 투입했습니다. 그는 침착하게 삼진, 볼넷, 내야 플라이, 그리고 다시 삼진. 경기를 마무리하며 짜릿한 역전승을 완성했습니다. 김현수는 이날 경기 MVP로 선정되었습니다. 투아웃에서 터진 그의 2타점 적시타는 팀을 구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LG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그리고 한화는 와이스의 눈부신 호투에도 마무리 김서현의 고집한 뼈아픈 패배를 떠안아야 했습니다. 팬들은 그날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승부는 9회 초에 결정됐다. LG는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단 1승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그날의 9회 초는 한국 야구 역사의 길이 남을 대전의 악몽이자 LG의 기적으로 기록될 것입니다.